불가리아와 Romania가 접해 있는 국경으로 향했다. 양국을 잇는 이 다리는 이천십삼 년 개통되었다. 작년 헝가리 여행 중 에스테르곰 마을에서 슬로바키아의 국경을 걸어서 건너갔는데 자동차를 타고 다른 나라로 입국하는 경험도 새롭다. 부쿠레슈티 중심가로 들어오니 사방으로 가로수와 함께 시원시원하게 뻗어있는 도로가 내 마음까지 시원하게 해준다. 동유럽의 파리라고 불렸다는데 공산정권과 지진으로 인해 옛 건물은 많이 파괴되고 최근에 다시 아름다운 건물들이 지어졌다고 한다. 이 도시에서 가장 유명한 인민궁전을 방문했다. 전 세계에서 가장 무거운 건물로 해마다 조금씩 아래로 꺼지고 있다는 이 거대한 건물. 육중한 이 건물은 도시 중앙에 딱 버티고 서서 도시 전체를 호령하는 듯 느껴진다. 독재자 차우셰스쿠의 욕망으로 많은 걸 희생토록 했지만 정작 본인은 이 건물이 채 완공되기 전에 죽고 말았으니 얼마나 허망할까 싶다. 외관과 미술 전시만 구경하고 내부 관람은 하지 않았다. 독재자와의 만남이 반갑지 않아서이다. 인민궁전 앞 넓은 광장엔 물을 힘차게 뿜어대는 분수가 직선으로 뻗은 도로 끝까지 멀리도 펼쳐져 있다. 분수와 함께 가로수길을 걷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특히 오래된 나무들이 도시 전체에 퍼져 있으니 마치 잘 정돈된 숲을 걷는 것 같아 상쾌한 기분도 든다. 거리를 걷다가 우아한 교회가 눈에 들어온다. 부쿠레슈티에서 가장 아름다운 루마니아 정교회다. 아름다운 성가대 소리가 들려 들어가 보는데 오늘이 부활절 주일이라 그런지 특별한 행사를 하고 있어 많은 사람들이 서서 예배를 보고 있다. 비록 우리는 종교인은 아니지만 산자를 위해 그리고 죽은 자를 위해 촛불을 봉헌했다. 쇼핑센터가 즐비한 거리를 지나서 올드타운에 들렀다.
다른 도시와는 달리 옛 건축물과 현대적인 건축이 함께 존재하니 루마니아 전통적인 느낌과 고풍스러움은 다소 덜하다. 천팔백육 년에 세워진 여관은 유명한 레스토랑이 되었다. 교회 안으로 들어가 보려 하는데 입구에서 종려나무 잎을 나눠주고 있다. 집으로 가져가서는 보관하다가 사순절이 되면 다시 교회로 가져와 태운 재로 사순절을 시작한다고 한다. 교회 내부는 금장으로 아름답게 장식되어 있다. 은은하게 퍼지는 성가에 마음이 숙연해진다. 교회 밖에서는 바자회 같은 것을 하고 있었는데 알고 보니 부활절 바자회였다. 꿀과 수공예품 등을 팔고 있었는데 특히 예쁘게 장식한 거위알이 눈에 띈다. 칠해진 색상들과 디자인의 의미 그리고 이와 관련된 루마니아의 전통 문양에 대해 설명을 해준다. 올드타운의 건물들은 아름답고 정교하게 만들어져 보는 내내 감탄을 자아내게 한다. 세밀한 조각들을 겹겹이 쌓아 만든 우아한 건축물들, 무척 세련되기도 하고 화려하기도 한 건물들이 올드타운에 모두 모여 있다. 가장 유명하다고 하는 립스카니 거리는 중세부터 십구 세기 초까지 번창한 상업거리였는데 립스카니는 그 지역의 상인을 일컫는 말이었다고 한다. 올드타운의 거리 악사들이 귀에 익은 음악들을 연주하고 그 주변을 지나가니 내 마음도 즐겁고 행복해진다. 날 좋은 일요일 오후 이곳에 있는 모든 사람들의 얼굴엔 미소가 가득하다. 반 고흐의 그림으로 가득 차 있다고 해서 유명한 카페는 커피라도 마실까 해서 찾아갔는데 웬걸 빈자리가 없어 나와야 했다. 커피 대신 젤라또를 사들고 올드타운 이곳저곳을 걸었다. 올드타운의 분위기는 조금 전 들렀던 인민궁전 그 주변 거리 분위기와는 사뭇 다르다. 절도 있고 각이 진 인민궁전의 위엄과 길게 한 줄로 뻗은 도로와 가로수 주변은 왠지 모르게 도시가 조금은 차가운 느낌도 들었는데 이곳 올드타운은 마치 서유럽 어느 관광지에 와 있는 듯한 가벼운 느낌이 들고 편안하다. 올드타운 주변 도로도 차들이 통제되니 큰 대로가 보행자 도로가 되어 있다. 손에 악기 없이 맨손으로 연주하는 거리의 악사가 너무 신기했다. 숙소로 돌아가는데 장이 서 있었다. 다행히 주차할 공간이 하나 생겨서 주차를 하고 야채와 소세지를 저녁거리로 샀다. 그런데 한쪽 끝에 생선을 튀겨 파는 가게 앞에 길게 줄을 선 사람들이 보여 우리도 삼십 분 이상 생선가게 앞에서 줄을 서서 샀다. 사는 사람이 많아서 가격이 저렴할 거라는 생각에 생선 두 토막을 샀는데 가격이 삼만 원이 넘었다. 바다에서 먼 이곳에서 파는 바다 생선이라 인기가 좋은 것 같다. 그래도 생선은 살이 통통하고 간도 딱 맞는 게 맛있었다. 마켓에서 산 리즐링 와인을 곁들이니 와인 한 병이 순식간이다. 시차로 일찍 깬 탓에 잠이 많이 부족하고 이만 걸음이나 걸어 힘든 하루였지만 설레임 가득했던 낯선 땅에서 행복한 하루가 간다.